자, 이제 불꽃 시련도 클리어 했으니까 다음으로 가야죠. 여기 지도 보면은 이쪽으로 가래요. 저 미니맵에 써있죠? 깃발 모양. 뭐야, 여기 아니었어? 어이? 여기 아닌가? 볼케이노는 아직 정보가 없어요. 마기아나? 예, 다행이네요. 마기아나 받고 오셨어요. 반가 반가. 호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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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 호록! 호록! 다 이쁘대, 무슨. 지들이 다 이쁘대요. 세 자매 중에서 자기들이 제일 이쁘대. 친구는 죄송해요. 꽉 차가지고요. 여기 그냥 나가야 되겠네. 아! 무빙으로 피해주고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우후유! 따다따. 도망! 탕구리는 안 잡을게요. 예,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탕구리 잡자고? 저 썬버전 지금 스토리 하고 있어요. 이 아저씨는 싸워보고 싶어. 얜 재밌어. 등산가의 의지! 마그비 잡아서 불꽃몸 얻자고요? QR코드 링크 걸어드릴게요. 단골! 임날 가르기! 락불? 죽었다! 참네! 이게 뭐야! 가자, 야거리! 가자! 냉정이나 조심이 좋아요? 나 아까 냉정 나왔어, 근데. 자, 소금물! 가자! 오케이, 단골 그냥 잡았죠? 얘, 그것도 없네. 옹골참도. 알통문? 알통! 예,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이런 이런 어리석은 녀석. 소금물? 아깝다. 자, 보죠. 다시 한번. 소금물. 예, 오신 분들 다들 반가워요. 성격 뭐 조심이 제일 좋지 않나? 오, 멋있다 방금 건. 기술 머신 일부러 안 받는 거예요. 군집은 레벨 24부터 발동된다고 들었어요. 이 야거리의 군집. 오르지 못하는 산도 있다. 그게 바로 너희들이다. 608원. 야거리는 그냥 적당한 것 같아요.
아, 에. 킹드라? 킹드라는 따로 얻어야 되는데. 예, 오신 분들 반가워요. 댕기쇼크! 화살꼬빈 피 많이 깠어. 에딘 뭐 데이터 만져서 하는 거 있어요. 정전기 좋아. 화살꼬빈 잡아주고요. 이거 잡으라고? 조심은 특공이 좋은 거죠. 어? 근데 이거 어떻게 위로 올라가? 이거 맞아요? 이렇게 가면? 저 어떻게 올라가지? 어떻게 올라가? 얼공은 고민 중이에요. 제가 무조건 하겠다고 한 적은 없고요. 고민 중입니다, 지금도. 아! 안 돼! 아! 조심히 특공이 높고 공격이 떨어져요. 아, 예, 라즈님 안녕하세요. 19래. 아, 잠깐, 나오? 누냐! 누냐한테 죽을 수 없지. 자, 가자. 굴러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위로 가는 법을 모르겠어, 지금. 어군! 예, 오신 분들 다들 반가워요. 오신 분들 다들 반갑고요. 영상 아래에 있는 구독하기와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오, 싸덱! 싸덱! 자, 일단 소금물 데스네. 통통? 저 나름 말랐어요. 통통하지가 않아요. 말랐습니다. 소금물! 그냥 밖으로 나가면 돼요? 그렇군요. 피추는 그 릴리마을 앞에서 잡았어요. 일단 리자몽 잡았잖아. 그러면 좋았어. 리자몽 잡았으니까 고생하지 맙시다. Y 버튼 리자몽 등록할게요. 가자. 어? 이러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리자몽 타려고. 저는 이 근처에서 올라갈 줄 알았는데 너무 오래 걸려 돌아가는데. 구독 감사합니다.
마기아나 QR코드 이거 치시면 돼요. 다시 갈게요. 다시. 이쪽 마을 가서 좀 센터에서 치료 좀 하고 가죠. 릴리 마을, 그 한라 할아버지 있는 마을 그 앞에서 잡았어요. 그리고 하울리 시티에서도 풀에서 나와요. 북미판만 있습니다. 아니에요. 국내판 오늘 공개됐어요. 정식으로. 자, 치료하자. 또 이용해주세요. 자, 가자! 이쪽으로 해서 가면 되겠지? 뚠뚠 뚜른뚠 위로 다시 가야 돼요. 아, 너무 끌었다. 이거, 아, 뭐야 이거. 이걸 못 지나가? 야, 켄타로스야, 우리 같이 살 빼야 되겠다. 이거 안 되겠다. 야, 이거. 이건 지나가야지. 오케이. 아, 그냥 이렇게 돌아. 아, 고생했어. 혼자서. 그냥 마을 와서 갔으면 됐었어. 코드 기간 모르겠네요. 그거 설명 잘 읽어보세요. 어머, 불꽃 제트. 키아의 시련 클리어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그럼 오픈! 지나가시죠. 캡틴 마와의 시련 장소는 이하 8번 도로에서 갈 수 있는 쉐이드 정글이에요. 자, 가보죠. 기간은 잘 모르겠네요. 그냥 얻을 수 있을 때 그래도 얻어두는 게 좋지 않겠나요? 와, 이건 뭔가 좀 여기 수영해서 갈 수 있을 것 같아. 막 수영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저 장소? 저기서 수영 안 해봤는데. 누구세요? 도감을 가진 것 같은요. 아르바이트? 아니, 지금 바빠. 안 해, 안 해. 죄송합니다. 내년에 봬요. 내년에. 내년에 할게요. 아르바이트는 내년. 거기 당신. 뚜두두두두두. 이분은 이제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5세대에서 블랙2 화이트2에 등장했던 플라즈마단의 아크로마라고 하는 착한 과학자예요. 과연 착할까요, 이 친구가? 이런 실례, 저는 아크로마라고 하는 과학자예요. 연구 테마는 포켓몬의 잠재 능력을 무엇으로 끌어내는 것인가? 포켓몬의 힘을 이끌어내는 것은 트레이너와 연결된 유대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바로 당신처럼 제 트링을 통해 연결되는 트레이너와 포켓몬에게 흥미가 생겨요. 그러고 보니 당신의 이름은 묻지 않았군요.
부스팅님입니까? 그 이름 기억하겠어요. 그럼 만남을 기념하며 기술 머신을 선물하죠. 오! 니트로 차지. 이게 위력 40인데, 아, 이제 50으로 늘었나? 그럴 거예요. 불꽃 타입 물리기술 위력 50인가 그런데 한 번 쓰면 스피드가 1랭크씩 증가하죠. 착하네. 아, 쉐이드 정글 깨라고? 이거 주는 거야? 언젠가 또 만나요. 어차피 쉐이드 정글은 정글 벌써부터 딱 풀타입 나올 것 같죠? 저에겐, 저의 나몰빼미한텐 비행 타입이 있으니까 좋죠. 이거 예, 유튜브 올릴 거예요. 아, 왜 이렇게 싸우는, 이건 설마 안 싸우겠지? 와우, 야 진짜. 아, 전에도 그랬던 것 같았어. 야, 이건 너무 호크아이야, 호크아이. 너무 심했잖아 이건. 마기아나 QR코드요? 이거는 잠깐만요. 일단은 배틀 좀 하고요. 쪼아대기 갈게요. 오케이, 잡고. 아니, 기간은 안 써있어요. 마기아나 기간 안 써있네요. 크라파. 자, 보자. 크라파. 얘는 비행 타입이니까 전 풀 타입이 있어서 도망가야 돼요. 얘는 약간 위험해. 바위 타입인 왕왕이를 꺼내주면 되겠죠? 쫑쫑! 바위! 야, 이거 어떻게 했어? 이거 노렸어! 나 지금 뺨이었는데 어떻게 이걸? 말도 안... 이거 왕왕이 죽겠는데? 왕왕아, 한 번만 먼저 치면 돼. 왕왕아, 제발. 아, 예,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왕왕아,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 가지고 안 되겠다. 한 번만 더 하자. 왕왕아, 한 번만. 개굴닌자는 스토리 할 때까지는 안 할 거예요. 어우, 야! 왕왕 안 되겠다, 왕왕이. 찌우! 오케이, 추 쓸게요, 추. 오늘은 길게는 안 할 거예요. 예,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반가워요. 자, 추! 한 번만 전기 타입. 우리 자석 2배잖아? 자석 2배 가자. 전기 쇼크. 반감이죠? 아!
아, 그래도 그냥 안 갔어. 좋았어. 아니, 씨. 파워 떨어져가지고. 자, 가자. 어군. 거대화! 예, 이거 썬이에요, 썬. 문 버전 했던 거고, 전에는. 이건 썬. 킹드라 진화, 그거 교환 진화예요. 용의 비늘인가 달고. 초음파? 아, 왜 이렇게 이거 써? 네, 안녕하세요. 다시. 다시 소금물! 제발! 아! 땅에 있는 거 안 주워 먹어요. 빨리빨리. 아, 진짜 초음파 때문에 혈압이 올라가고 있어, 지금. 두두두두두. 오. 됐다. 아, 힘들어. 레벨 22. 눈물 그렁그렁? 이게 뭐야? 처음 봐, 이거. 뭐야, 이거? 눈물을 그렁그렁거려 상대의 정의를 상실하게 한다. 상대의 공격과 특공이 떨어진다. 안 배워. 울지 마. 하필 지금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아야 되는데 울면 안 돼, 인마. 산타 할아버지! 닌텐도 사주세요! 오케이. 울면 안 돼요, 지금. 이 시즌에 울면 안 돼. 남는 장사 해야지, 우리. 아, 또 싸워! 돌아갑시다. 저는 평화주의자라 안 싸울 거예요. 돌아가자. 천재요? 아! 오, 싸울 뻔. 다 싸울 거야. 전투민족들. 자, 회복합시다. 자, 회복. 티로링 티로링. 마켓도 신포켓몬이 모두 건강해졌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시련을 가보도록 할까. 저장을 한번 따라란 해주고. 자, 갑시다. 저기 미니맵에 보면 깃발이 있죠? 아, 나 근데 되게 고생했단 말이야, 이거. 혹시 모르니까. 자, 쉐이드 정글 앞에서 저장하고 시련 가도록 하죠. 아, 이게 시련 1, 2, 3은 되게 뭉쳐 있었구나.